가고요.
어, 이렇게 놔두면 안 돼요.
깊숙이 옵사이드가 됐습니다.
옵사이드에 다행이요.
네.
바로 펠레가 강조했던 것이 이런 거죠.
아, 올리사데베 측면으로 깊이 들어갔습니다.
최종 수비 라인에서 빠르게 뒤쪽으로 때려놓는 것, 한국은 경계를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수비 진영 쪽에서 볼이 놀더라도 올리타데베 선수는 한국의 최진철 선수라든가 김태영 선수가 어느 위치에 있더라도 어, 그 묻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어, 그 우리가 떡고물이라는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떨어지지 말고 계속해서 올리사데베는 묶어서 저 선수의 앞바른 발을 차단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설기현이 미는 바람에 밀리는 바람에 또 프리킥을 따냈습니다. 스위스 대회부터 프랑스 월드컵까지 지금까지 열네 차례 삼 무 십 패를 기록했던 한국 월드컵 대표팀, 이제 일 승이 눈앞에 왔습니다. 좋습니다. 오른발 슛! 골! 골!
아!
추가골입니다. 이 대 영 유상철!
유상철! 유상철 두 번째 골입니다.
이 대 영입니다. 유상철
월드컵 첫 일 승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벼락 같은 슛으로 추가골 넣는 한국 이 대 영입니다.
유상철 오른발에 말이죠.
유상철. 네.
기가 막히게 걸렸어요.
팔 분, 후반전 팔 분.
오늘 건국대학교 동문들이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를 치네요.
하하하하. 얼쑤 기가 막힙니다. 한국 두 번째 골.
발등 깊숙이 걸리면서 말이죠.
전반전 일 대 영. 네.
골키퍼 두덱 선수 꼼짝 못하고 당했거든요.
세계 축구가 깜짝 놀라는 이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보시죠. 여기서 젖히고 들어가죠.
자, 한번 제치죠. 수비수는 뒷걸음질 쳤고 오른발 일 스텝 슈팅.
오른쪽으로 몰아놓고 슛! 네.
방향이 가운데 쪽으로 갔습니다만 두덱 선수는 방향에 몸의 중심을 잃고 워낙 강하다 보니까 골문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천하의 두덱도 못 막나는군요.
유상철 오늘 대단합니다. 가시와 레이솔에서 뛰고 있죠.
벨기에하고 일 대 일로 동점골 넣었던 그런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네, A매치 열일곱 번째 골을 터뜨리고 있는 유상철입니다.
월드컵사의 두 번째 골. 그렇습니다. 아흔여섯 번째 이 매치에 열여섯 번째 골을 터뜨리는 유상철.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병마와 힘겨운 싸움을 벌여왔던 유상철 전 인천 감독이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 유 감독은 오늘 오후 일곱 시쯤 서울 아산병원에서 향년 오십 세로 유명을 달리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말 췌장암 판정을 받은 유 감독은 한때 증세가 호전됐지만 올해 다시 병세가 악화됐습니다. 이후 다시 입원 치료를 받았지만 끝내 세상을 떠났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